자, 오늘은 이번 신팩으로 초강화가 된 빙결계 덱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단 덱 구성은 이런 식으로 해봤는데요. 이게 새로 나온 빙결계 카드들, 빙결계 카드들 막막막 넣어가지고 구성해 봤습니다. 간단한 특징은 일단은 먼저 말씀드리면 튜너를 일, 이, 삼 이렇게 일, 이, 삼 레벨을 가진 튜너를 다 넣어가지고 상황에 따라 이제 알맞게 싱크로 소환할 수 있게 이렇게 넣어주었고요. 그 다음에 또 스킬은 상어의 영역이라는 스킬 써가지고 또 이제 레벨을 이제 조정해가지고 또 상황에, 마, 상황에 맞게 어, 싱크로 소환할 수 있게 이렇게 스킬도 구성을 해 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빙결계용 트리슈라, 환영용 트리슈라를 소환하는데 어떻게 소환하는지는 이게 이렇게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리플레이를 보면서 설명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리플레이를 여러 개 준비해 봤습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리플레이부터 보도록 하죠. 그래서 첫 번째 듀얼 가보겠습니다. 상대는 이지드 이스타류 이스타르. <clears throat> 아무튼 상대는 그 해안 퍼니멀 덱이었습니다.
좋아. 원하는 대로 널 엉망.
일단 후공이죠. 후공이 좋습니다. 성공에 매우 약합니다. 빙결계 덱 할 게 없어요. 성공에 거의. 그래서 상대는 토이파 전개하는 거죠. 베어 갖고 오고 도그로 서치, 그 다음에 윙으로 또 들어보는 거죠. 토이파 서치, 그 다음에 오월 나오고요. 오월 융합 서치, 그 다음 융합 소환까지 하고 이제 상대는 마무리합니다. 융합 소환. 그 다음에 저희 턴, 저희 턴이죠. 이제 전개가 시작됩니다. 자, 먼저 빙결계 문장 발동합니다. 아주 좋은 카드죠. 서치 카드, 마우, 서치 마우 카드, 한 턴에 한 번이라는 제약도 없는 빙결계 문장으로 뭘 갖고 오냐면 이제
배서 마법 카드 발동.
아, 빙결계 조마사를 갖고 옵니다. 이 조마사가 또 핵심인 게, 조마사는 어떤 효과를 갖고 있냐면
나와라. 몬, 몬스터 효과 발동.
조마사는 이제 패 한 장 버리고 덱에서 빙결계 튜너를 갖고 올 수 있습니다.
이 녀석이다.
갖고 올 수 있습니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그러니까 약간 이제 해피 덱의 해피 채널러 같은 느낌이죠. 그래서 덱에서 이렇게 갖고 올 수 있기 때문에 핵심 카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레벨 삼 튜널, 튜널 저, 레벨 삼 튜너는 레벨 삼 튜너를 갖고 왔습니다. 저는 왜 그러냐? 바로 이제 패 빙결계 의무가 있기 때문이죠. 빙결계 의무는 필드에 다른 빙결계 몬스터가 존재할 때 어, 패에서 특수소환할 수 있습니다.
몬스터 효과 발동. 이 녀석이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그럼 어떻게 되냐? 이 숫자를 잘 맞춰야 됩니다. 빙결계는 사, 사, 삼 더하면 싱크로 소환!
이 녀석이다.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사사삼 싱크로 소환! 레벨 삼 빙결계 풍수사의 레벨 사 몬스터 두 장을 튜닝! 빙결계 환영용 트리슈라가 나옵니다.
몬스터 효과 발동.
트리슈라는 이 카드가 싱크로 소환에 성공했을 때 필드의 카드를 세 장까지, 상대 필드 카드 세 장까지 고르고 제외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강력한 효과를 지녔죠. 그래서 요런 요런 몬스터 바로 제외.
에서 지속 마법 발동.
그 다음에 빙결계의 정병! 정병은 이제 부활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마사를 부활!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그러면 이천칠백, 천칠백 사망.
배틀 간다.
기껏 넌 끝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전개를 하나 해서 가지고 이제 one turn kill을 내는 그런 덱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똑똑히 알아.
그래서 이게 이제 사, 사, 삼, 십일 트리슈라 one turn kill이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듀얼은 요게 되겠습니다. 이제 사, 사, 삼, 십일 트리슈라 one turn kill을 봤으니까 이번에는 이제 레벨 구 트리슈라 소환 방법을 보겠습니다. 자, 상대는 주다이 유베. 아마 히어로였나? 정확히 모르겠네요. 어, 히어로와의 인연.
좋아, 전력을 다 듀얼!
그죠? 일단 선턴인데요.
내 턴이다. 이 녀석이다.
일단 선턴에 보통 할 게 없는데 빙결계는 하나 뭐 할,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몬스터를 일반 소환.
하나 이제 하면 좋은 거. 일단 조마사를 소환했습니다.
몬스터 효과 간다.
조마사 효과로 조마사 버리고 덱에서 레벨 일 튜너 상정을 갖고 옵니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그 다음에 패에 이제 부활 카드가 있죠.
에서 장착 마법 발동.
리빙 퍼슬을 발동. 그래서 부활 카드가 있어야지 이제 이거는 할 수 있는 콤보인데요. 그래서 리빙 퍼슬로 방금 버린 친구를 이제 소환.
나는 몬스터를 특수 소환.
그럼 이제 레벨 사, 사, 일이 됐는데 사, 사, 일 가지고 지금 뭐 트리슈라 소환해봤자 패 한 장밖에 제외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때 선턴에서는 사, 사, 일로 뭘 만드냐면 역시나 요번 신팩에서 나온 몬스터
나와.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기악룡 아케티스를 이제 어, 소환합니다.
몬스터 효과 발동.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제 패가 복구가 됩니다. 아케티스는 싱크로 소환에 성공했을 때 싱크로 소재로 한 몬스터 중 튜너 이의 몬스터의 수만큼 방금 두 장이죠. 어, 덱에서 드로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패 복구가 가능합니다. 어떻게 하면서? 어, 방어도 되면서 이 친구 이제 패가 많으면 공격력도 오르거든요.
마법 카드 발동.
이 카드의 공격력 수비력은 패의 매수 곱하기 오백 올린다. 그래서 패 복구가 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첫 턴에 이 친구를 소환하면 좋다. 아, 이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근데 문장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문장으로 이제 이번에는 이제 복마단을 한번 서치해봤습니다. 복마단은 이제 마법 카드를 무효로 할 수 있는, 상대가 이제 마법 카드 못 쓰게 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갖고 와봤습니다. 상대가 히어로이기 때문에
Turn end다. 간다. 내 차례다. 오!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네오스!
상대는 네오스를 바로 소환. 네오스 소환했고, 그 다음에 상대는 마법카드 융합을 발동.
마법 카드 융합 나타나라. 몬스터를 융합 소환.
융합 소환. 상대는 이제 선라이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추가 전개도 갑니다.
몬스터 효과 발동.
미라클 퓨전 나왔고, 히어로 인연을 통해서 어, 뭐 또 갖고 왔네요. 미라클 컨택트. 그 다음에 마법카드 네오스 퓨전으로 상대는
마법 카드 발동. 나타나라. 엘리멘틀 히어로 브레이브 네오스!
브레이브 네오스. 그 다음에 상대가 이제 배틀 들어옵니다.
카드를 세트한다. 배틀 브레이브 네오스로 공격!
배틀.
이때 이제 아케리스의 효과를 발동할 수 있습니다.
몬스터 효과 발동! 역시나 몬스터 효과 발동!
아케리스는 이제 프리 체인으로 패를 두 장 버리고 필드 카드 한 장을 대상으로 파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 필드 카드 파괴도 가능한데요. 이때 약간 제가 misplay한 게 이게 이제 체인을 on으로 안 넣고 오토로 누르니까 바로 이제 배, 이 친구가 공격하기 전에 이 친구를 파괴했었어야 되는데 체인이 안 떠가지고 어, 늦게 효과를 발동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battle phase 시작할 때 이제 이 친구의 효과를 발동했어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그래서 이제 너 늦게 이 친구를 이제 파괴하는 효과를 발동했습니다. 그래서 파괴하고 어, 데미지는 받고, 원래 데미지는 안 받는 거였는데 미리 발동했으면
받아라! 몬스터로 direct attack! 아무래도 우리한테 유리하게 돼가는 것 같은데?
불타오르는데
차례를 마친다!
그 다음에 이제 죽이러 가는 거죠. <laughs> 갑시다. 빙결계 정벽. 약간 이제 페말림이죠. 이거는 한 턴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어가지고 페말림, 페말림이 약간 나왔지만 가봅시다.
에서 지속 마법 나는 몬스터를 특수 소 몬스터 효과 발동!
정벽으로 조마사를 특수소환. 조마사 효과로 해피 채널러처럼 덱에서 튜너를 갖고 옵니다.
나는 몬스터를 특수 소환!
튜너, 빙결계 수영.
온몸이 끓어오른다.
이때 상어의 영역을 발동합니다. 왜냐? 바로 묘지에 빙결계 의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빙결계 의무는 묘지에 있을 때 제외하고 발동할 수 있습니다. 어, 자신 필드의 빙결계 토큰 한 장을 특수 소환, 특수 소환한다. 근데 레벨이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어 영역으로 미리 이 친구들을 레벨을 사, 사 이렇게 만들면
몬스터 효과 발동!
토큰이 나왔을 때 필드에 일, 사, 사, 일, 사, 사 튜너 하나, 그러면 싱크로 소환!
이 녀석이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이 녀석이다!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일, 사, 사 튜너 하나 싱크로 소환! 빙결계의 수영에다 토큰과 몬스터 튜닝! 나와라 빙결계 용 트리슈라!
몬스터 효과 발동!
트리슈라 효과 발동! 트리슈라는 이 카드가 싱크로 소환에 성공했을 때 상대 패, 필드, 묘지의 카드를 각각 한 장씩 고르고 제외할 수가 있습니다. 샥샥샥!
배틀!
다 나가는 거죠.
플레이어의 다이렉트 어택!
다이렉트 어택! 안타깝게도 이제 one turn kill을 못하지만
승부는 이제부터야!
Turn end.
어, 시간이 지나면 아마 상대가 항복했나?
드로우! 나타나라! 몬스터 효과 발동!
그래서
방심하면 한순간에 당할 거야. 배틀!
드로우 했는데 아예 또 이제 몬스터가 안 나왔어요.
차례를 마친다! 이번 차례에 날 쓰러뜨리지
그 다음에 상대가 이제 항복하게 되면서 승리를 하는 그런 듀얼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레벨 구 어, 빙결계용 트리슈라 소환 방법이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요걸 보겠습니다. 세 번째 듀얼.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트리슈라 소환 방법을 한 장씩 보여드리기에는 좀 아쉬운 것 같아서 두 번씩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레벨 십일 트리슈라 소환 방식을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듀얼을 많이 준비했습니다.
내 상대를 하...
놓쳐서는 안 되는 주...
듀얼!
그래서 선턴이네요. 아, 선턴 또 좋지 않아요.
간 간다.
일단은 상정에 놔두고 청남으로 뭘 갖고 오냐면 이제 덱에서 수신을 갖고 옵니다.
몬스터에서 마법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왜냐면 수신은 어, 레벨 오 이상의 빙결계 몬스터를 패에서 특수 소환할 수 있는 효과를 가졌습니다.
몬스터 효과 발동!
외인을 특수 소환.
나와라!
외인을 왜 특수 소환하느냐?
몬스터를 특수 소환!
일단 방어도 보고요. 공격력이 이천백이기 때문에 특수 소환했을 때 이제 서치할 수 있습니다.
몬스터 효과 발동!
뭐를? 아, 빙결계 마법 함정 카드를. 그래가지고 이제 이 친구를 특수 소환해봤습니다.
Turn end다!
그럼 내 차례다. 들어! 카드를 덮어두겠어. 난 차례를 종료할.
내 턴이다!
상대는 차례를 종료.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자, 몬스터 효과 발동. 수신은 어떻게, 어떤 효과가 있냐면 묘지에 존재할 때 아, 레벨 삼 이상의 물속, 물속성 몬스터를 아, 레벨을 두 개 내리고 특수 소환할 수 있습니다.
나와라!
레벨 내리고 특수 소환.
몬스터를 특수 소환!
그 다음에 이 친구를 특수 소환한 이유는 바로 청남을 발동하기 위해서입니다.
에서 마법 카드 발동!
청남은 빙결계 몬스터 릴리즈하고 어, 임의의 수만큼 릴리즈하고 그 수만큼 덱에서 빙결계 레벨 사 이하의 빙결계 몬스터 특수 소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하는 몬스터를 덱에서 갖고 오는 거죠.
나와라!
릴리즈하고 특수 소환 조마사.
몬스터를 특수 소환!
그럼 조마사 효과 발동하기 전에 상어 영역으로 먼저 레벨 사, 사를 맞추고 조마사의 효과를 발동.
한 번 문 먹이는 절대 놓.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그래서 패를 한 장 버리고 덱에서 레벨 일 튜너 상점을 특수 소환.
몬스터를 특수 소환!
그러면 사, 사, 일
간다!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특수 소환. 아, 요번에 레벨 구군요. 레벨 구 트리슈라. 그럼 트리슈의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묘지의 카드는 없지만 필드 카드하고 패 카드를 한 장씩 제외시킬 수가 있죠. 샥샥.
에서 지속 마법 발동!
네, 패에서 정벽으로 조마사.
이 녀석이 배틀이다! 가라!
그럼 one turn kill인데 어, 상대가 이제 이게
다이렉 마지막이다!
아직이야.
있었습니다.
플레이어의 다이렉트 어택!
네비게이트. 왜 늦게 발동했는지 모르겠군요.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로 난 이걸로 turn end다!
그래서 불매 한 장 파괴시키고
간다. 내 차례 들어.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상대는 디마이오스의 눈을 발동.
난 몬스터를 융합 소환.
그럼 공격력이 아주 높은 블랙 카바리가 나오죠.
간다.
아, 블랙 카바리로 배틀 땅 사망했고요.
이걸로 공격하지. 난 차례를 종료하지.
내 턴이다!
그래서 카바리는 대상 지정이 안 되지만 어, 일단은 이제 청남의 효과 발동.
드로우! 마법 카드 발동!
청남은 이제 묘지에서 제외하고 어, 묘지 또는 이제 제외되어 있는 빙결계 몬스터 한 장을 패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풍수사 넣어봤고요. 그 다음에 풍수사 일반 소환.
간다! 몬스터를 온몸이 깨어난다.
그 다음에 상화 영역으로
잠들었던 대지와 바다의 힘이 하나가 될 새로운 생명의 빛이 뿜어져 나온다!
레벨 두 개를 이제 사로 바꾸고
엑시즈 소환!
엑시즈 소환, 희망징용 스파이더 샤크를
깨어나라! 넘버즈 삼십칠 희망징용 스파이더 샤크!
특수 소환합니다.
샤크는 이제 대상 지정 아니기 때문에 상대 이제 공격할 때 상대의 공격력을 낮출 수 있죠.
배틀이다! 가라! 스파이더 샤크! 스파이더 토네이도!
스파이더 토네이도
희망징용! 스파이더 샤크의 효과 발동!
효과 발동.
오버레이 유닛을 한 개 사용하여 상대 필드의 모든 몬스터의 공격력을 턴 종료 시까지 내린다.
짜란. 그래서 간단하게 카바디 파괴하고요.
턴 엔드다.
공포에서 벗어나야만 해.
자, 이제 네 턴이다.
드로우. 패에서
상대는 마도진을
멍하니 서 있지 말라고.
차례를 종료한다.
발동.
네 녀석 할마
자, 카드 세트.
하지만 이대로
그 다음에 저는 복마단을 일반 소환.
이 녀석이다.
일단 복마단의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복마단은 패를 한 장 버리고 어, 다음 자신의 턴 종료 시까지 서로 마법 카드를 발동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패를 버리지 않아도 이 효과를 쓸 수 있습니다. 바로 어떻게? 묘지에 있는 조마사는 빙결계가 이제 패를 버리는 효과를 쓸 경우 대신에 이 카드를 묘지에서 제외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패를 버리지 않고 이 카드를 제외함으로 인해서 복마단의 효과를 쓸 수가 있습니다. 이 조마사 효과는 어, 빙결계의 용 궁니르 또는 이제 브류나크의 효과를 사용할 때도 적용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청남의 효과로 방금 이제 제외한 조마사를 갖고 오면 엄청나게 이제 이득을 보는 거죠.
마법 카드 발동! 공격이다.
손해를 보지 않고 복마단의 효과 쓰기. 그래서 one turn kill을 노리기 위해서 복마단으로 공격했는데요. 네, 수비력 천오백.
간다.
그래서 one turn kill을 못했고요.
몬스터 효과 발동!
리전의 효과로 상대는 불매를 갖고 왔습니다.
턴 엔드다.
공포에서 벗어나야만 해.
상대가 아마 이제 항복할 것 같은데, 그죠?
자,
항복하면서 듀얼이 끝나게 됩니다. 네 번째 듀얼 보겠습니다. 아, 네 번째 듀얼은 요거. 이번에야말로 이제 레벨 십일 트리슈라의 효과를, 아, 트리슈라를 어, 싱크로 소환시키는 그런 두 번째 듀얼이 봤습니다. 듀얼을 보겠습니다.
이게 네가 구사할 수 있는
일단 선턴이네요. 선턴. 선턴 좋지 않아요.
간다. 나와라.
그래서 조마사로 이번에 이제 선턴에 수용을 갖고 온 다음에 상어의 영역으로 레벨 사를 만들고 다시 한번 이제 스파이더 샤크를 소환합니다.
몬스터 효 이 녀석이다. 몬스터를 한 번뿐 먹이는 절대 놓치지 않아. 잠들었던 돼지와 바다의 힘이 하나가 됐. 깨어나라.
그래서 그냥 방어용으로 이거는 스파이더 샤크 내놓은 거죠.
넘버즈 삼십칠. 희망.
그리고 또 스파이더 샤크는 이제 또 이제 어, 파괴되었을 때 묘지에 몬스터 한 장을 어, 특수 소환할 수 있기 때문에 방어용으로 어, 내놨다.
턴 엔드다. 내가 할 차례야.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카드를 뽑겠어. 좋아.
그 다음에 상대는 어, 메이션스 로드네요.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그래서 불매 덱이었습니다. 흑의 마도진.
수중의 패에서 지속 마법 발동.
마도진으로 이제 불매 서치.
내 차례는 끝이야.
그 다음에 저희 턴.
내 턴이다. 드로우.
그 다음에 이제 리빙 파스로 이제 전개를 시작하려고 했는데 어, 갑자기 내비게이트를 발동.
패에서 장착 마법 발동. 지금이야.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상대 내비게이트로
이게 내 비장의
제외시킵니다.
부탁한다.
뭐를? 이 친구를 제외시켰습니다.
몬스터를 나와라. 특수 소환.
어, 그러면 저 뭐 나쁘지 않, 않죠.
몬스터를 기다리고 있었다. 소환!
왜냐면 빈자리가 생겨서 이제 <laughs> 그거 할 수 있었습니다.
몬스터 효과 발동!
싱크로 소환할 수 있죠. 빈자리가 생겼기 때문에. 그 다음 웨인, 웨인의 효과 발동. 웨인은 레벨 오이지만 상대 필드에 몬스터가 존재하고 자신 필드에 빙결계 몬스터가 존재할 때 어, 특수 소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 필드의 몬스터, 빙결계 몬스터 제 필드에 있으면 특수 소환.
나는 몬스터 몬스터 효과 발동!
그러면 특수 소환하면 웨인은 마법 함정 카드를 서치, 청, 청남을 서치. 그 다음에 회에서 청남을 발동.
에서 마법 나는 몬스터를 특수 소환!
청남으로 뭘 갖고 오냐? 빙결계 의무를 갖고 왔습니다. 왜냐?
에서 지속 마법 발동!
레벨 오하고 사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정벽으로 묘지에는 레벨 이 튜너 수영을 특수 소환.
이 녀석이다!
그러면 이, 오, 사 더하면 싱크로 소환.
몬스터를 특수 이 녀석이다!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이, 오, 사 튜닝. 레벨 십일 빙결계 환영용 트리슈라.
몬스터 효과 발동!
트리슈라 효과로 상대 필드 카드 세 장 고르고 제외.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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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방.
배틀이다!
그 다음에 공격하면 데스티니 드로우가 걸리지 않으면서 상대 필드의 카드를 모두 파괴.
난 이걸로 turn end다. 좋았어. 간다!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카, 카드를 뒤집어 놓고 내 턴이다!
음, 상대는 세트 세트
드로우!
드로우.
에서 마법 카드 발동!
상대 저는 문장을 발동. 문장으로 복마단 갖고 왔습니다.
이 녀석이다!
그 다음에 복마단 소환. 복마단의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묘지에 있는 조마사 효과를 제외해서 효과 발동. 그 다음에 청남으로 방금 제외시킨 조마사 회수.
마법 카드 발동!
그 다음에 공격 천이백, 이천칠백, 사망.
배틀이다! 받아라! 플레이어 플레이어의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레벨 십일 환영용, 빙결계 환영용 트리슈라의 듀얼을 봤습니다. 근데 마지막으로 어, 재밌는 듀얼 하나 보겠습니다. 재밌는 듀얼은 뭐냐면 바로 갤럭시와의 듀얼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빙결계가 바로 갤럭시 덱의 천적이 되겠습니다. 갤럭시 덱의 카운터, 빙결계 덱을 한번 보겠습니다.
나한텐 네 녀석을 쓰러뜨릴 비책이 있다. 보고 싶으면 보도록 하지.
일단 저의 선턴이고요.
듀얼!
일단 카운터를 치려면 선턴이어야 됩니다. 지금까지 선턴이 좋지 않았지만 빙결계, 아니 갤럭시를 카운터를 치려면 선턴이 좋습니다.
내 턴이다! 에서 마법 카드 발동!
자, 어떻게 카운터를 치느냐? 일단 빙결계 문장을 발동. 문장으로 조마사를 갖고 옵니다. 그 다음에 조마사를 소환.
나와라! 몬스터 효 몬스터를 특수 소환!
조마사 효과로 패를 한 장 버리고 레벨 이 수영을 갖고 옵니다. 그 다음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에서 마법 카드 발동!
이게 중요합니다. 바로 청남이 중요해요. 청남. 청남으로 뭘 갖고 오냐면 조마사를 릴리즈하고 갖고 옵니다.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복마단. 빙결계 복마단. 그 다음 복마단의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방금 릴리즈한 조마사를 제외하고 효과 발동. 상대는 다음 자신의 턴 종료 시까지 서로 마법카드를 발동할 수 없는 마법카드 봉인의 효과를 받았습니다.
Turn end다! 나의
하지만 갤럭시 덱은 마법카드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죠.
덮어둔다. 카드를 덮어둔다.
그래서 세트 세트 세트하고 엔드.
턴이다.
간다.
간다!
내 드로우!
네터 드로우!
온몸이 끓어오른다.
상어 영역으로 이번에는 이제 엑시 뭐냐 레벨 사사로 만들고 의무를 제외하면 일사사 트리슈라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상대 카드를 좀 제외하려고 해봤더니 의무 효과, 효과
몬스터 효과 발동!
파악하고 있다.
발동 체인해가지고 교화를 썼습니다, 상대가.
리버스 카드다. 함정 발동.
그래서 이제 복마단이 죽었는데요. 안돼.
몬스터를 특수
과연 그럴까?
그 다음에 이제
소환!
리버스 카드 오픈.
데블리언 송 해가지고 이제 싱크로 못하게 하죠.
지속 함정 발동.
그 다음에 청망으로 이번에는 이제 조마사를 갖고 왔습니다.
마법 카드 발동!
그 다음에 릴리즈하고 뭐냐 호장 외인을 일반 소환.
나는 몬스터를 어드밴스 소환!
그 다음 호장 외인의 효과로 갖고 옵니다.
몬스터 효과 발동!
장벽, 장, 정벽, 정벽을 갖고 온 이유는 정벽의 효과로 다시 한번
패스! 지속 마법 발동!
복마단을 특수 소환.
나와라! 몬스터 효과 발동!
복마단 효과 다시 한번 발동. 조마사를 버리고 상대는 마법카드를 발동할 수 없다.
배틀! 다이렉트 어택!
다이렉트 어택! 데블리언 송이 있지만 싱크로 소환을 하지 않고도
다이렉트 어택!
아직이다.
이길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 정도로 해두지.
녀석의 실력은 드로우.
복마단의 효과를 계속 사용한다면
턴
사냥을 시작하겠다.
엑시스 갤럭시 사용해봤자 마법카드
카드를 세트해. 오,
이 듀얼 내가
사용 못하죠.
제법 사냥할 맛이 나는.
가져간다.
버렸죠.
드로우!
그 다음 다시 한번 복마단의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다 아까 턴에 버린 조마사를 제외해가지고 복마단의 효과를 다시 한번 발동하고 공격을 하면 상대는 아무것도 못하고 끝나게 되는 것이죠.
배틀이다! 마지막이다. 다이렉트.
그래서 이렇게 갤럭시 카드를 이제 다 갤럭시 덱을 이제 카운터 치는 빙결계 덱이었습니다.
날 너무 얕봤군.
그럼 오늘 이렇게 해서 시월 신팩으로 초강화된 빙결계 덱 한번 소개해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감은 이 친구들이 이제 어렵습니다, 일단. 왜냐면 레벨 구, 레벨 십일을 어떻게 맞춰야 할지 생각하는 과정이 좀 어려운데, 하지만 이제 소환했을 때 이런 카드들이 이제 세 장씩 상대의 카드를 제외하는 모습을 본다면 아주 큰 재미를 느낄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 덱 소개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덱 가지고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